요가블럭 추천 3가지. 요가를 즐기시는 여러분을 위한 고밀도 요가 블록을 소개합니다. 이 블록은 튼튼한 EVA 폼 벽돌로 만들어져 근육통과 스트레스 해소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보라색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져 눈에도 즐거운 제품이랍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죠. 요가를 할 때 필요한 안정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매우 유용하답니다. 이 요가 블록을 이용하면 더 깊은 요가 자세를 연습할 수 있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요가를 더욱 효과적으로 즐기고 싶다면 고밀도 요가 블록을 한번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프 라운드 EVA 마사지 폼 롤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EVA 폼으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매우 부드럽고 탄력 있는 floating 표면으로 마사지를 즐길 수 있답니다. 방수, 미끄럼 방지, 무독성, 무맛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가나 필라테스, 피트니스 운동뿐만 아니라 어린이 스포츠 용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균형을 도와주고 연조직과 근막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고품질의 EVA 폼으로 제작되어 편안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널리 사용되는 제품이니 운동과 피트니스를 즐기는 모두에게 추천해요. 함께 건강한 삶을 즐겨보세요. 요가 웨지 블록, 경량하고 편리한 요가 액세서리. 이 제품은 고밀도 EVA 폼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무독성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발 뒤꿈치나 손 아래에 놓고 요가 포즈에서 안정감을 더해주거나 스트레칭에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립력이 우수하고 편안한 질감이 특징이에요. 또한 이 제품은 운반이 편리해서 스튜디오나 여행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요가나 필라테스를 연습하는데 도움이 되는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좋은 제품이에요. 쾌적한 쇼핑 경험을 위해 최고 수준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